좋은 집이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갔어요. 그래서 계약했는데 엠병원 이게 전세 사기 됐어. 어디서 대출을 내려고 했는데 근데 그 보이스피싱이네. 돈으로 움직이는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돈 누가 만졌다 준다고 그래도 그러고 웬만한 계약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에 7월달 8월달 운세에 쪽박을 얘기합니다. 쪽박을 얘기하려니까는 아이 얼마나 안 좋으면 내가 쪽박을 찼을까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잠시지만은 조심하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범띠입니다. 범띠는 7월달에 월살과 8월달에 망신수가 들어왔어요. 이거는 뭐냐면 월살은 금전으로 자꾸 새나가니까 미리 좀 내가 조심하고 막고 나가시란 얘기예요. 잘못하면 돈 나가고 구설에 휘말리니까 쪽박일 수밖에. 망신수 구설수에 이게 헤말려 버리면요, 이거 진짜 빼도 박도 빼박입니다. 빼박. 돈 잃고 구설에 올라봐봐요. 진짜 사람 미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요. 누가 우리 모임이 있다고 그랬어. 동창들 모임에서 내가 후지게 차려놓고서는 했는데 거기서 돈은 나갔죠. 이제 차려줬으니까. 그 다음에 거기서 친구들끼리 모였는데 괜히 말 한마디 거들었다고 구설수에 말해서 얘 뒷박치고 전부 다 뿔뿔이 나가봐. 나 너희 집 다시는 안 와 이러면서. 이런 경우에 내 돈 쓰고 망신수야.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이런 경우가 당할까 봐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범띠이신 분들은 7월달 8월달 이 운세에 쪽박에 넣는 거는 금전 나가죠. 구설수 망신수 들어오죠. 그러니까는 내가 쪽박에 넣습니다. 범띠이신 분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달 두 달은 조심을 좀 하십시다. 아셨죠? 그 다음에 말띠입니다. 말띠는 월 역마에 육해가 들었는데 역마가 항상 말띠는 갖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육해는 몸수가 아파요. 많이 내가 여기저기서 오라고 그래서 다니다 보면은 돈은 벌어요. 역마가 들어오면 이것도 벌 수도 있고 바쁘니까 벌 수밖에. 그런데 아파서 그 돈이 다 나가요. 내 몸이 아파서 그 돈이 다 나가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시간 낭비 났죠. 바쁘게 몸은 쓰고 다녔죠. 근데 결국 내가 아파서 누워버려요. 그러면은 손해죠. 이거는 시간 손해예요. 시간은 금이다라고 그랬어요. 요즘에는요, 하룻밤 자고 나면은 도시가 하나 생긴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모든 시스템 자체가 이런데 시간을 그렇게 낭비해 버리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바쁘게 이렇게 많이 몰아치더라도 내가 조금 건강 생각해서 조금씩 내 몸도 챙기면서 그러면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무리 돈이 뭐해도 건강이 제일이에요. 건강을 잃으면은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다 소용없는 거예요. 제가 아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돈을 싸놨어요. 내가 아픈데 그거 갖다 쓰겠어요. 금은보화가 있었는데 뭐 하겠어요. 내가 아파서 누워있는데 쓰지 못해. 그림의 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띠를 내가 쪽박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닭띠입니다. 자, 겹살에다가 손재수에다가 관재수 들어왔어요. 이거는 누가 말하기 전에 빼박에 이거는 쪽박이죠. 그죠? 봐봐요. 내 돈 잃고 관재에 휘말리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요. 좋은 집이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갔어요. 그래서 계약했는데 엠병아 이게 전세 사기 됐어. 어디서 대출을 내려고 했는데 근데 그 보이스피싱이네. 자, 전세 사기에다가 보이스피싱에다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보이스피싱 당하고 전세 사기 당했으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경찰서 가야 되잖아요. 경찰서 가서 신고해야 되잖아요. 조서받아야 되잖아요. 이게 관재예요. 돈 잃고 사기당하고 경찰서 왔다 갔다 오고. 그래서 쪽박에 넣을 수밖에 없어요. 안 넣을 수가 없어요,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데 절대 정말 닭띠신 분은 절대 7월달 8월달에 돈 누가 만졌다 준다고 그래도 그러고 웬만한 계약 같은 거 하지 마세요. 7월달 내가 그거 집 안 들어가고 내가 그거 안 산다고 그래서 내가 큰일 나지 않아요. 돈으로 내가 어디 투자 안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굶어 죽지 않아요. 하지 마세요. 돈으로 움직이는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두 달만 참으시면 돼요. 그거만 참으세요. 이래서 제가 쪽박에 놨습니다. 그 다음에 개띠입니다. 개띠는 뭐냐면은 7월달 8월달 운세에 뭐냐면은 관재수에다 천살이 들어왔어요. 이거 쪽박이에요. 천살에 관재 들어오면은 내가 이것도 저것도 꼼짝도 못하고 깜빵에 가서 갇히라는 운이에요. 천살은 내가 죽는다는 거거든요. 내 집안에 무슨 우환이 있다는 거거든요. 관 속에 내가 사방천지 내가 꼼짝 못하게 다 갇힌 거는 형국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수옥살이라는 얘기예요. 죽은 거나 다름없어요. 내가 모든 사회생활이나 모든 거는 딱 끊어놨잖아요. 단절됐잖아요. 개띠이신 분들 7월달 8월달 운세에 있잖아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지금 소송이 걸려있는 상태다면은 자꾸 미루세요. 7월달 8월달 넘어서 재판이라도 받고 하게끔 자꾸 미루세요. 7월달 8월달에 내가 딱 붙었다가 내가 져요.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꼭 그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쪽박 여러분들한테 범띠, 말띠, 닭띠, 개띠, 내띠를 여러분들한테 쪽박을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내가 쪽박을 하다 보니까 내 기운이 다 없네. 야, 이 정도면 진짜 죽음이고 사막입니다. 이 쪽박에 들어가시는 분들 별탈 없게 무탈하게 이 두 달 7월달 8월달 잘 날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